기다리란 말만 하면서 외면해줘 오래.
네, 오늘 Dream with 유퀴즈 첫 번째 손님을 좀 만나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디서 나오시죠?
예, 어디서 나오시는, 아, 예, 지금 뒤에서 나오시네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부부는 또 이제 서로 닮는다는 표현을 우리가 또 하는데, 뭐 어떤 분이 좀 불쾌하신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닮았다는 표현은 많이 안 들으시는지요?
근데 생각보다 닮았다는 얘기를 종종 듣긴 합니다.
종종 들으시고 혹시
예.
네, 연애할 때 조금 들었어요. 네.
연애할 때도요?
맞습니다.
아, 그럼 연애할 때 그런 말씀 많이 들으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두 분 만나게 되신 건지.
그때 3월이었어요. 3월 초였는데 초 정도?
예, 정확하게 또 기억하시네요. <laughs> 3월 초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쌀쌀했어요.
네네. 네.
근데 그때 저한테 서울숲에 가자고 하는 거예요.
아.
서울숲에. 근데 저는 서울숲을 안 가봐가지고 아 그래, 아, 괜찮다 했는데 제 친한 이제 직장 선배가 무슨 소리야, 서울숲 지금 너무 춥다. 그 남자가 뭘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서울숲 지금 너무 추우니까 내가 이제 연극 티켓을 끊어줄 테니까 연극을 보러 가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다. 이 날씨에. 예. 예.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서울숲 말고 이제 연극을 보러 가자 해서 연극을 같이 보러 갔죠. 그래서 그날 저녁엔가 사귀게 된 것 같은데
아, 사귀게 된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저한테 아직까지도 제가 그 티켓을 일부러 이게 <laughs> 용의주도하게 끊었다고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네.
그럼 주도적인 접근은 이제 본인이 한 게 아니냐라는 지금 말씀이신 겁니까?
네, 계속 그런 식으로 그 티켓 때문에 지금.
아, 이런.
네.
네.
아니 보통 여성분이 공연을 보러 가자라고 날짜를 갖고 얘기하시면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나.
예. 아, 근데 그때부터 이미 호감이 있었던 거고요.
사실 있었죠.
예. 사내 부부로서 좀 회사 다니면서 이런 거는 좋았는데 이런 거는 힘들었다. 장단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장점은 이제 보험회사를 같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 어떤 부분, 그리고 이제 업무가 바쁜 시기, 덜 바쁜 시기, 그리고 이제 힘들어하는 포인트 이런 부분을 알다 보니까 말하지 않아도 그런 부분에서 서로 약간 배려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좀 가장 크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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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선미 선생님께서는.
저는 이제 결혼 초기에는 이제 본사에서 같이 근무를 했기 때문에 그때 제일 좋았던 건 이제 이게 업무 외적인 거지만 출퇴근을 좀 같이 할 수가 있어요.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퇴근하면서 굉장히 많은 얘기를 그때 했던 것 같아요. 내가 회사에서 힘들었던 얘기 말만 하면 그냥 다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힘들었던 거, 좋았던 것도 같이 공유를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병원에서 솔직히 간호사 생활하다가 여기 와서 좀 약간 방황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내가 진짜 일을 잘하고 있는 건가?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솔직히 이 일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할 때 다른 사람들은 절대 할 수 없는 일을 너희 그 간호사 직군들도 그리고 underwriting 심사자들도 많이 하고 있는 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줘요. 그럴 때마다 굉장히 좀 뭔가 가슴이 <laughs> 뭉클해지면서 그런 얘기를 자주 해주니까 좀 자존감도 높아지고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사내 부부이기 때문에 대립하는 부분도 분명히 생길 것 같거든요. 뭐 집에서 편하게 싸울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대립하는 지점들은 혹시 없습니까? 어떤 거 가지고 싸우세요?
이제 전 지점장 입장에서 이제 입장을 대변하고 이 친구는 이제 심사자 입장에서 대변을 하다 보면 그게 왜 승인이 안 되냐라는 얘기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전문적인 측면에서 좀 심사자로서 접근을 하고 저는 한 건이라도 더 많이 판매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하다 보면 좀 설전이 좀 자주 일어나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집에서는 절대 업무적인 얘기는 하지 않는 걸로 네, 하고 있습니다.
아, 이기고 지는 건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각자의 의견이 또 확실하시다 보니까
네.
심사 기준이나 이런 의료적인 거에 대해서는 <laughs> 제가 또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현장에서 좀 이해는 안 되겠지만 좀 양보할 수 없는 부분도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도 그럴 때는 뭐 싸움의 종류를 누군가는 하게 되잖아요.
그 일적으로 그렇게 할 때는 미안하다 뭐 그런 얘기 잘 안 해요.
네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그냥 어색하게 그냥 등 돌리고 돌아가요? 다 각자의 방.
네, 어쩌다 보면 이제 말하게 되고.
그래서 최대한 일 얘기는 집에서 안 하는 걸로.
<laughs> 네. 네.
네, 오늘 두 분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Dream with 유퀴즈 첫 번째 퀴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내겠습니다. 동부화재부터 DB손해보험까지 우리 회사 60주년 동안 많은 광고들이 있었는데요. 다음 보기 중에서 우리 회사의 모델이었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김명민, 2번 이정재, 3번 이병헌, 4번 손지창, 5번 이순재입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정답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번.
3번.
3번 이병헌, 3번 이병헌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그렇습니다. 이병헌 씨는 2002년에 광고 모델로 발탁돼서 광고에 출연하신 적이 있습니다. 네, 정답을 맞추신 두 분께는 20만 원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함께 약속 DB손해보험.